어제 차쥐뿔 촬영하고 그냥 자버렸네. 참! 오늘 스케줄 있었지? 얼른 준비해야겠어. 준비 끝! 이제 공연하러 가야지.
나는 이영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니월드입니다. 쇼츠 영상으로 누구인지 퀴즈를 냈었는데요. 정답은 이영지님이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엄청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어요. 모두 축하 축하! 이제 이영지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기본 스케치는 다 끝냈습니다. 스케치 영상도 찍긴 했는데 습관 때문에 자꾸 화면에 뒤통수만 나오네요. 그래서 영상을 쓸 수 없었습니다. 얇은 선으로 먼저 그려준 후에 두꺼운 선을 외곽에 한 번 더 그려줍니다. 어느새 선 작업이 끝났네요. 이제 채색을 해야겠죠? 참 어떤 분이 댓글에 안 닮았다고 하셨는데 맞아요. 안 닮았죠? 저도 알고 있답니다. 종이 인형의 한계라기보단 그냥 제 실력이 부족한 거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놀아주려고 만들다가 재미있어 만들기 시작한 거니까 닮든 안 닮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 채색 중이네요. 이상하게 영지님 하면 자꾸 이 색이 떠올라요. 널디 트레이닝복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의상은 은퇴 무대가 될 뻔했던 그 의상입니다. 채색을 끝내고 코팅을 해줄 건데요. 코팅 기계가 있어서 오늘은 이걸로 해볼게요. 확실히 손 코팅지보다 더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열 코팅이라 훨씬 빳빳하네요. 속 코팅지는 두꺼워서 자르기 힘들었는데 열 코팅은 얇아서 자르는데 훨씬 수월했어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끝없는 가위질의 끝이 보이네요. 두건의 중간 부분은 칼로 잘라주었어요. 가위질 끝! 이제 양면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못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흰 머리띠 같은 건 헤어 고정용이에요. 테이프를 바르고 이렇게 앞머리부터 붙여줍니다. 위치를 잘 잡아가며 붙여줘야 해요. 이제 뒷머리를 붙여주면 되는데요. 자리를 잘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뒷머리를 붙여주면 탈착 가능한 헤어가 완성! 무대용이니 화장한 얼굴을 끼워볼게요. 어, 그, 아니 근데 이것 좀 무, 무서운데?
아, 안 돼!
다시 정신을 차리고 다른 헤어도 만들어줄게요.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게 뒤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완성되었으니 입혀볼게요. 먼저 차쥐뿔 의상부터 입혀볼게요. 두건을 자주 사용해서 같이 만들어 봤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졌어요.
이번엔 무대 의상을 입을 건데요. 메이크업도 해야겠죠? 조금 무섭지만 그래도 붙여줍니다. 너무 예뻤던 무지개 머리도 입혀줄게요. 무대 의상을 어떤 걸 할까 고민하다가 은퇴 에피소드가 생각나 만들어봤어요. 이렇게 이영지님 완성! 선글라스와 두건으로 이렇게 꾸며도 재미있네요. 어떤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이영지 종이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